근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자, 조건부 확률이 뭐냐면 어떤 게 주어져야 돼.
네. 네.
뭐가 주어졌다는 얘기하면 이 A가 주어진 거야.
네.
그래서 여기 이 bar가 given이라고.
B bar A.
그렇지?
지배하다.
Given 주어져 있다.
네.
뭘 지배하다.
A가 주어져 있는 거 알았지?
네.
그러니까 A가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B가 일어날 확률이야.
네.
그렇지? 그러니까 A가 일어나야 되잖아.
네.
네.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은 일단 A가 일어나야 돼.
네.
그래서 이거 중에 그 중에 B가 일어난 거.
네.
여기.
교집합이요?
A 교 B.
됐어? 그래서 피에이가 분모에 가고 피에이교 B가 분자에 올라온다고.
네.
논리 이해됐지?
네.
네, 이렇게 구성된 거야.
네.
<clears throat>
그럼 뒤에 있는 게 아래로 가요.
뒤에 있는 게 아래로 가.
그런 식으로 외운다고.
얘 해볼게. 피에이는 이거고 뭐 피비는 이건데 P, 이거는 B가 안 일어날 확률이잖아.
네.
B가 안 일어날 확률이 오분의 삼이니까 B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야?
일
오분의 이.
그렇지.
빼기 오분의 이, 삼.
그래서 얘는 지금 뭐냐면 피에이분의 P, 응.
B A 교비.
A 교 B.
B교 A든 A교 B든 상관없어. 알았지?
네.
응. 이게 삼분의 일이라며. 근데 이거 방금 네가 얼마인지 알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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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십분의 삼이라며, 그지?
십분의 삼.
그럼 이게 십분의 이일 거 아니야.
네.
됐지?
네.
이거 구하라 그랬지.
네.
이걸 드모르간을 쓸 줄 알아야 돼.
여집합 빼기.
그러니까 이게 A 합 B가 여집합 이렇게 된 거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다 반대니까 A도 반대, 합집합도 반대, B도 반대 이렇게 된 거거든.
네. 네.
이게 드모르간 법칙이라고 하는 거고, 이걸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거는 일 마이너스 P A 합 B를 구하면 되는 거야.
얘네 공집합에 여집합 씌우면 어떻게 돼요?
전체.
아.
음. 그래서 A 합 B를 구하는 게 목적이지?
네.
A 합 B는 어떻게 구해? 피에이 구하고 피비 구한 다음에 피에이교 B를 빼지.
네.
그 이제 다 알지. 피에이, 피비 다 알았지?
네.
피에이, 피비. 피에이교 B도 아까 알았지?
네.
피에이교 B가 십분의 이, 그지?
네.
계산만 해주면 답이지?
아, 네.
할 수 있겠지? 응.
이해했지?
이거 진짜 제일 쉬운 거? 이거 무조건 맞아야 돼?
이거요?
응? 표 문제 무조건 맞아야 돼?
아, 이게 약간
아,
응.
벤 다이어그램.
자, 뭐, 뭐, 사백오십 명 통학수단 조사했는데, 뭐, 임의로 한 명 뽑았더니 지하철로 통학한 학생이었다? 어?
네.
한 명 뽑았더니 지하철? 지하철 탄 애들 몇 명?
백이십 명.
삼백 명. 그러니까 백이십 플러스 백팔십, 백이십 플러스 백팔십으로도 좋고.
합계요. 네. 삼백 명.
근데 그 중에 여학생. 그 중에 여학생?
이백 명 중에 삼백분의 백팔십.
백팔십.
톱.
백이십분의 일.
이, 이건 이게 끝이에요.
이게 다야.
그렇지.
더 어렵게 나오는 거 없어요.
표 문제는 제일 쉬워. 표 문제가 제일 쉬워.
약간 수능 스타일로 주세요.
어?
수능 스타일로 표문제를.
표 문제가 제일 쉬워. 거기에 대한 얘기고.
저 약간 그거네. 상형, 상형로그 같은 놈이네.
이거 어려워요.
다 어려운 거야.
곱정.
자, 곱셈 정리가 뭐냐면 요거야, 요거. 요 그대로 썼던 거 있지.
네.
양변에 이걸 곱한 거야. 그러니까 이, 이거 양변에 피에이를 곱한 거야.
네.
근데 엔에이랑 피에이랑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게 엔에이는 경우의 수, P는 확률.
네.
확률이니까 이게 피에이가 되려면 엔에스가 이렇게 밑에 가면 돼. 전체 경우의 수분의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A가 일어나는 확률이거든. 됐어.
이게 지금 이걸 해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엔에스가 있는데 엔에스 없, 엔에스까지 있어야지 이거고, 없어도 상관없으니까 어차피 약분해 그거.
음. 어, 어. 네.
그렇지? <clears throat> 공부하자, 공부하자, 공부하자.
공학.
아, 빨리 공부해, 공부.
공학. 아니요, 공학.
뭐 얼마나 된다고 빨리 해.
우리는 남고.
예. edumax 반장으로서.
누가 반장인데?
그래서 얘는 이거야. 그냥 얘 또 곱해놓은 거고, 알았지?
네.
이거는 외워주고 일단.
암기, 그냥 암기예요.
아, 빡세게 암기하고, 맨 처음에 이거에 관련된 거는 일단 문제가 이렇게 나올 확률이 제일 높고, 이건 독립이잖아.
뭐야? 저 오빠, 예.
이런 거 나올 확률이 높아. 이런 거 그냥 계산하는 문제는.
네.
네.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일단 이런 거 바꿀 줄 알지?
네.
네. P B분의 P
조건부 확률이라서 피비분의 P
A.
A 빼기 B.
A여 교 B 이거지. 근데 이게 뭐라 그랬냐면 이게 B 빼기 A라 그랬어.
네.
이게
네.
네.
B교 A여랑 B 빼기 A랑 똑같아.
네.
알지? 근데 이들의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이거 풀기 힘들거든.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벤 다이어그램 내가 그려볼게.
N
그러면 이제 B 빼기 A는 여기를 말하는 거잖아.
네.
네.
그럼 이걸 구하려면 방법이 두 가지야. 일단 B에서 교집합을 빼든지
네.
피비에서 피에이교비를 빼든지.
근데 A랑 B가 이렇게 겹쳐 있을지 어떻게 알아요?
겹쳐 있다고 가정하고 푸는 거야.
왜요?
안 겹쳐 있으면 영이라서 어차피 그대로 돼도 돼.
아, 그래요?
어, 상관없어.
전문용어로 서로소라고 하지.
그렇지.
오, 서로서로 맞아요?
서로서 맞아.
오, 피타고라스냐?
아니면 이걸 다 한 방에 모아놨, 모아놨다가
멋있다.
여기서 이걸 통째로 빼도 돼.
네.
이 두 방법 중 하나로 풀면 돼.
네.
원리 이해됐지? 응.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위에 있는 거를 얘 아니면 얘로 풀 건데 이게 좀 더 유리해 보이거든?
네.
근데 그런 건 어떻게 판단해요?
음, 그런 거 같아, 그지? 응. 어?
이 두 개 중에 하나로 푸는 건데 뭐가 더 좋아 보이는지 어떻게 봐요?
응. 그 나는 지금 피비가 자주 쓰이길래 이걸로 한 거야.
아,
그러니까 딴 거 없어. 익숙한 게 자, 만, 자주 보이는 게 편한 거야, 나한테는. 알았지?
네,
뭐 똑같은 게 반복되고 이런 게 편하니까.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꿨냐면 피비분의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교비로 바꿔준 거야.
네.
이게 얼마냐고 물은 거고, 이건 일이잖아.
네.
요건 얼마냐? 여기 나와 있네 보니까. 피비가 분모로 가면 되니까, 그치?
사분의
아,
사분의 일로 나와 있지.
네.
어, 사분의 삼이 답이네.
맞다.
No, no, I understand.
이런 느낌. 알았어?
이해했지?
어?
당연하지.
지금 여기까지 먼저 다시 풀어봐. 조금씩 조금씩 다시 하기.